안녕하세요, 랑입니다. 아, 붐비치, 아, 계정이 많다 보니까 키우는 게 오래 걸리네요. 음, 화살표가 이렇게 위쪽으로 떠 있는 것은 아래쪽에서 넓게 펼쳐지는 것은 이동할 수 있는 거고요. 위쪽으로 펼쳐져 있는 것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꾼이 지금 쉬고 있으니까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돌은 현재 제어가 안 되는데 열대나무는 제어가 되는 모양이네요, 지금. 네. 돈이 남으니까 해도 되겠네요. 승리 포인트. 돈도 많고 파편 뭐 이런 걸 하나 해야 되겠죠? 파편이 뭐냐고 하면 음, 이게 있으면 클래시 오브 클랜 같은 경우는 뭐 보석을 쓰면 가속이 되잖아요. 그런 의미예요. 가속을 해주는데 이 삼각형이 제일 낮은 레벨의 보석이에요. 이 녀석들이 몇 개 뭉치면 네, 좀 더 큰 다이아몬드 형태, 걔, 걔네들이 다시 또 뭉쳐서 뭐 또 다른 게 생겨요. 네. 붐비치는 뭐 그런 이런 특이한 보석을 한 개짜리는 힘을 별로 못 쓰니까 이 친구를 다섯 개, 여섯 개 뭉쳐서 좀 더 크게 만들고 또 크게 만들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뭐 그 처음에 뭐 석상, 뭐 제일 마지막에는 뭐 걸작품 이렇게 가는데 어쨌든 이런 보석들이 파편들이 뭉쳐서 점점 높은 레벨로 올라가는 거예요. 어린 나무 이것도 제거가 되네요. 어, 나무는 많은데 굳이 제거할 필요는 없었는데. 음, 상륙정을 업데, 업그레이드를 가 되네요. 사십, 아, 오래 걸리네요. 사십육 분씩이나. 네, 이놈의 블랙가드에게 또 침공당했네요. 음, 볼까요? 블랙가드에게 침공을 당하니까 여기 있는 메달이, 메달이 하나가 뺏기네요. 여기도 뺏기고. 메달. 네, 메달은 승리 포인트네요. 캠페인을 얼마나 잘 진행하고 있는지 보여준다. 적기지를 파괴하고, 어, 지역을 탐험해서 승리 포인트를 얻어라. 우리는 메달이라고 하는데 실제 말은 승리 포인트네요. 이쪽은 레벨이고요. 이 친구가 가득 차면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는 초록색 바가 올라가는데 여기서는 한 바퀴를 빙빙 다 돌면 그 다음 레벨로 올라가는 모양이에요. 방식은 시설 건설이나 업그레이드, 무기고를 경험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 일단 그거는 각설하고 저는 오랩밖에 안 되는데 팔, 육 렙짜리가 있고 뺏긴 것도 찾아야 되겠는데 찾을 수 있을까요?
음, 음, 어? 보초탑 일 렙이네요. 할 수 있겠다. 그죠? 공격을 가는데 돈이 들어요. 모든 게임은 공격을 가는데 항상 돈을 줘야 돼요. 얘들아, 가보자. 어, 터치할 때 웬만하면 소총수보다는 헤비, 중화기병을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소총수로 보내는 게 낫겠죠. 어? 본부 업그레이드를 했더니 섬광탄이 생겼네요. 필요 없고 일단 이걸 날려서, 네, 섬광탄 하나 더 생겼죠? 됐다. 실제 섬광탄이 아니라 조명탄인 것 같은데 여기서는 섬광탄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죽으면 안 돼! 네, 죽으면 생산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오. 네, 섬광탄을 쓰면 실제 그 위치로 이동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 이 녀석을 강제로 공격하게 돼요. 하지만 옆에 찍어버리면 이동한 다음에 공격을 하게 돼요. 볼래요? 옆에 찍으면 네, 섬광탄이 지속되는 시간까지 이동을 한 다음에 공격을 하게, 네, 이렇게. 스타크래프트처럼 컨트롤이 어느 정도는 되는 게임이에요. 이 부분은 클래시 오브 클랜과 다른데 게임을 하면서 잘 이용하면 남들보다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겠죠. 네, 빼앗기니까 메달을 한 개 뺏겼는데 마이너스 일 찾아오니까 다시 메달을 하나 더 주네요. 본전치기 같아요. 본전치기. 이렇게 해서 메달을 하나 다시 가져왔고요. 사실 메달은 중요하지 않죠. 바위는 아직 레벨이 안 되네요. 열대, 열대 안 돼. 열대 안 돼. 튼튼한도 안 돼. 고대? 고대도 안 돼요. 열대 될 것 같다. 아, 열대는 되네요. 돈이 너무 많아. 돈을 써야 되겠어요. 어린 열대도 되고요. 열대 잘 가, 얘들아. 어린 열대 될 것 같아요. 나무를 어디다 써야 되는데. 그래. 네, 뺏어왔더니 이렇게 해방된 마을이 되었네요. 시간당 금화 이십칠. 금화를 실은 화물선이 중앙섬에 도착했습니다. 시간당 이십칠 개를 가져온다는 얘기 같죠? 정찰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보면 와우. 음, 지니 모션은 확대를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해야 되거든요. 네, 블루스택과 달리 그 점이 좀 불편해요.
기관포탑! 아, 이거 기관포가 일 렙이죠? 천육백? 초당 이십. 될 것 같죠? 마인이 좀 문제긴 한데 공격력 사십이라 되네요. 마인 밟으면 끝나는데. 일단 한번 볼까요? 상황을? 날아갔네요. 됐다. 뭐 아마 오, 써볼까요 이거? 시간아, 어우, 시간이 너무 짧은데요? 일단 지뢰만 피하게요. 설마 본부로 가진 않겠죠? 아, 다행히 기관포로 가네요. 살펴보면 기관포는 광역은 아닌 것 같죠? 단일인 것 같죠? 네. 조명탄의 시간이 되게 짧아요. 아, 한 오 초 정도 될까요? 저 몇 초인지 모르겠네요. 음. 소총수는 체력은 낮지만 일단 어느 정도 넓게 퍼지네요. 헝그랩의 여러 글을 읽어보니까 뭐 마을을 너무 많이 막 한꺼번에 해방시키지 말고 조금씩 천천히 하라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메달을 너무 많이 따버리면 매칭이 메달로 된대요. 아, 패치 이후에는 제 생각에는 랩으로 매칭이 될 것 같은데 여전히 메달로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붐비치도 장사를 해서 먹고 살려면 클래시 오브 클랜즈 패치를 균형이 맞게 해줘야 될 텐데 음, 모르겠어요. 시간당 이렇게 가져오네요. 음, 지난번에 알려준 거 있죠? 이렇게 해서 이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공격력을 한번 볼까요? 돈은 적게 드는데 초당 공격력이 삼십이네요. 헤비 친구는 얼마지? 이십육. 홀. 초당 공격력. 와. 그러면 여섯, 헤비 한 마리 뽑을 때 얘 막 여섯 마리, 다섯 마리 뽑거든요. 공격력 훨씬 세네요. 헤비는 순전히 몸빵이네요. 공격력은 정말 약하네요. 바주카는 팔십. 음, 부대 크기는 이를 차지하네요. 초당 팔십이라. 소총수가 육, 두 마리면 육십이잖아요. 음, 바주카는 장거리. 장거리가 매력적이어서 쓰는 거지. 에이치피는 오십, 체력은 오십, 체력 백사십. 헉! 소총수가 체력이 좀 높네요. 백사십이나 되네요.
중앙해병은 천이고요. 총 오십밖에 안 되는데 바주카는 주카 아가씨는. 소총수 은근히 괜찮은 것 같죠? 훈련시간 일 분, 어, 주카 사 분이나 걸려요. 헤비 육 분. 소총수를 뽑아도 괜찮겠네요, 나름. 승리 포인트, 네, 파편하는 거죠. 음, 정찰을 가볼까요? 아, 못 깨겠죠, 여전히. 여전히 답이 안 나오는. 네, 여기도 아까 갔던 데죠. 이렇게, 이렇게. 어, 잠깐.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서 섬광탄이 생겼죠. 이 친구 깨고 이렇게 깨고 섬광탄 쓰면 들어갈 것 같은데요? 들어갈 것 같죠? 잠깐. 얘를 깨고 들어가기는 힘, 시간이 너무 짧아요. 섬광탄이. 얻어맞을 것 같아요. 얘, 얘를 깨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되면 좋겠다. 소총수로 바꿔가는 게 낫나? 해볼까요, 한번? 하나, 둘, 셋. 아, 여전히 안 되네요. 아, 그래, 다행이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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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서 살면 섬광탄 쓰면 될 것 같은데. 고! 안 돼, 안 돼, 안 돼. 본부만 부시면 되죠? 강제어택. 시간이 삼 분. 아, 참 그 얘기를 안 했는데, 거, 보면 공격하기 전에 이미 체력이 달았잖아요. 이 이유가 이 건물의 체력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에, 이게 전, 이 전체의 체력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건물이 파괴되면 본부의 체력도 깎여요. 네, 그 점이 좀 다르죠, 다른 점이죠. 이 친구도 저, 저처럼 초보의 모양이네요. 앞쪽에다가 건물을 놔두고 뒤에 이렇게 해둔 걸 보니.
붐비치가 클래시 오브 클랜처럼 성공을 하려면 이렇게 계속 약탈을 가고 서로 배치를 보완하고 이렇게 약탈을 가는 걸 좀 원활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매칭 균형이 좀 안 맞아서 메달로 된다고 하니까, 이게 옛날에 클래시 오브 클랜이 트로피로 됐던 것처럼 있잖아요. 그렇게 된다고 하니까 레벨을 좀 맞춰줘야 될 것 같은데, 트로피보다는. 그렇죠? 메달보다는 레벨을 맞춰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하죠. 시간이 이 분이니까 깰 수는 있을 것 같죠? 음, 혼자 하니까 심심하네요. 작전반이라도 다시 들어가야 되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파괴가 됐네요. 근데 얘들 많이 안 죽었어요. 이 마을의 자유를 찾았습니다. 사실은 유, 유저를 파괴한 건데, 어? 유저를 깨니까 메달을 두 개 주네요. 자, 이건 육, 육 렙은 파괴를 못하겠어요. 힘들어서. 레이더가 필요하대요. 얼른 레이더를 만들어서 확장을 해야 되겠어요. 너무 작아요, 제 마을이. 돈이 남네요. 어떡하지? 돈이 너무 많이 남아. 돈이 남아요. 어? 업글 했나? 벌써? 상륙정 업그레이드를 할까요? 어, 아마 업그레이드를 뭘 하고 있는 모양이네요, 지금. 건물 짓고 있나? 아, 이거 하고 있구나. 네. 따로 할 게 없죠? 이것도 걸려 있고요. 여기 있는 상륙정인데, 어, 상륙정을 업글을 할 때는 일꾼이, 업, 일꾼이 여기 붙어 있는데 보이진 않죠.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일꾼이 실제로 일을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일꾼은 여기, 여기 돌아다니고 있지만 다른 게 업그레이드가 안 돼요. 예. 다이아몬드를 쓰게 돼 있어요. 이 점만 주의하면 실수로 다이아몬드를 쓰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를 쓰게 돼 있죠. 왜냐하면 여기서 일을 그 상륙정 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업그레이드 될 때까지 제가 할 게 없네요. <laughs> 그럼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